눈으로 가는 신경을 다쳐서 안면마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탈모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분들, 너무 심하신 분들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팅 성형외과 부산 대표원장 유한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이마거상 그리고 이마 축소 거상에 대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거상은 말 그대로 이마를 뼈와 분리해서 당겨주는 수술을 이마거상이라고 합니다. 이마거상은 이마 전체를 당겨주기 때문에 두 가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눈썹 자체가 올라가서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멀어지고 시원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마가 당겨지기 때문에 이마 주름살, 콧등 주름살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마 축소 거상은 이마가 넓으신 분들에 대해서 이마가 더 넓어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마의 피부 조직을 잘라내면서 두피가 내려와서 이마 크기를 줄이면서 당기는 수술을 이마 축소 거상이라고 합니다. 환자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마 거상을 했을 때 눈썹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를 눈썹 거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거든요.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성형외과 선생님이 아닌 경우에는 이걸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선 용어부터 정확히 해야 되는데요. 눈썹 거상이라기보다는 눈썹 하거상입니다. 눈썹 밑을 잘라내서 당기는 것이기 때문에 눈썹 위치는 그대로 있고요. 쌍꺼풀 라인만 조절되는 것이 이제 눈썹 하거상. 이마거상 같은 경우에는 이마 전반을 당기기 때문에 눈썹이 올라가서 시원해 보이는 눈썹의 위치가 변하는 게 이마거상입니다. 이마 축소거상은 눈에 대한 효과는 이마거상과 동일하지만 이마가 너무 넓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마의 피부를 잘라내고 두피가 내려오는 것이 이마 축소거상입니다. 눈썹 하거상 같은 경우에는 눈을 자연스럽게 개선하고 싶은 분들이 하시는 게 맞고요. 대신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어야 됩니다. 눈썹 밑에 있는 피부를 잘라내기 때문에 이 거리가 너무 좁은 경우에는 수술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고요. 수술했을 때 너무 답답해 보이는 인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마 거상의 경우에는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분들, 이마 축소 거상의 경우에는 이마 거상이 필요한 분들 중에서 이마가 너무 넓은 분들, 그런 분들이 하는 것이 이마 축소 거상입니다. 눈을 개선시켜 주기 위해서는 가까울수록 더 효과가 좋습니다. 상안검 수술 또는 쌍꺼풀이 가장 가깝죠. 그러니까 가장 많은 효과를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이 눈썹 하거상이겠죠. 그 다음이 이마거상. 눈썹 하거상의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안구 위쪽 꺼짐, 눈과 눈썹 사이 좁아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마거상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이 들어갈 때 이마와 뼈를 분리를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분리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눈으로 가는 또는 눈썹으로 가는 신경을 다쳐서 안면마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마 축소 거상의 경우에는 이마 거상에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추가로 탈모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피부를 잘라내고 그거를 두피가 와서 메워주는데, 아무래도 당겨지게 되면 많은 힘이 걸리기 때문에 머리카락들이 잘 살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되면서 머리카락이 빠져버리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마 축소 거상의 경우에는 하시는 분들이 좀 제한적인데요. 머리카락 자체가 좀 건강하신 분들, M자 탈모가 너무 심하신 분들은 이마 축소 거상이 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눈썹 거상, 이마거상, 이마 축소 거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만약에 눈썹 거상이나 이마 거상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제보다 내일 더 젊어지세요. 리팅 성형외과 부산 대표원장 유한수였습니다.